나 진지하게.
여기 다 모였네.
빙,
콜,
콜.
콜,
쿼터,
die,
die,
Die.
콜,
빙,
콜,
하프,
콜,
빙,
하프.
콜,
Two pair.
플러시예요.
괜찮아.
안녕하세요.
빙,
콜,
하프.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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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Die.
뭐야?
쿼터,
콜,
Die.
콜,
die,
쿼터,
콜,
콜,
쿼터,
콜,
콜,
하프,
die,
Die.
궁금한데?
빙,
하프.
Die.
Die, 콜,
die,
하프.
Die,
별거 없는데?
빙,
콜, 콜,
die,
콜.
빙,
콜, 콜,
콜.
빙,
콜, 하프,
Die.
콜,
die,
빙,
하프,
콜,
One pair.
스트레이트.
어라? 잘못 봤네.
빙, 하프,
콜,
콜.
콜.
Die,
die,
하프,
Die.
하프.
콜, 하프,
하프.
콜, 빙, Full
콜. Two pair.
얼마 안 되네.
Showtime!
빙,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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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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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쿼터.
콜,
콜,
Die.
Die.
빙.
콜,
콜,
트리플.
트리플,
Two pair.
어라? 잘못 봤네. 하프.
하프.
Die.
Die,
Die,
콜. 빙.
하프.
Die. 궁금한데?
빙.
쿼터.
Die,
콜,
콜.
콜. 빙.
콜.
콜,
하프.
콜.
Die.
Die,
빙.
쿼터.
Die.
좀 아쉽네. 빙.
콜.
콜.
콜,
콜,
빙.
콜.
콜.
쿼터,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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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Die.
콜.
하프,
콜.
Die.
빙.
콜,
Two pair.
플러시.
아,
빙.
쿼터.
Die,
콜,
콜.
콜. 빙.
쿼터.
콜,
Die.
콜. 빙.
쿼터.
콜,
콜. 하프.
Die.
콜,
플러시예요.
얼마 안 되네.
여기 다 모였네.
빙,
콜,
하프.
콜.
Die,
Die,
하프.
Die.
별거 없는데? 하프.
하프.
콜.
Die,
Die,
콜. 빙.
하프.
콜. Die. 빙.
하프.
콜. 빙.
하프.
콜. Two pair.
Two pair.
얼마 안 되네.
빙.
Die.
콜,
쿼터,
콜.
콜.
콜,
빙.
콜,
콜,
콜.
빙.
콜,
콜,
콜.
쿼터.
Die,
Die,
Die. 궁금한데?
빙.
쿼터.
콜,
콜,
콜.
콜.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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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빙,
콜,
콜.
Die.
콜.
빙,
Die,
Die. 쿼터.
콜, Two pair,
Two pair. 뭐, 괜찮아.
빙,
하프,
콜.
콜.
Die.
콜, 빙,
하프,
콜.
콜.
Die,
하프,
콜.
Die.
빙,
따당.
콜, Two pair,
Two pair. 내 돈.
Die.
쿼터.
쿼터.
하프.
Die.
콜.
콜.
하프.
콜.
콜. 하프.
콜.
Die. 빙.
콜.
Two pair.
Two pair.
예, 좋아, 좋아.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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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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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빙.
콜.
Die.
하프.
콜.
Die.
Die.
빙.
하프.
하프.
올인.
빙.
콜.
플러시.
플러시. 내 돈. 여기 앉을게요.
빙.
콜.
쿼터.
콜.
콜.
Die.
빙.
하프.
콜.
Die.
하프.
콜. 달릴 준비 완료.
하프.
콜.
트리플.
플러시. 좋았어.
쿼터.
콜. 콜.
콜.
Die.
쿼터.
콜. Die.
Die. 쿼터.
콜.
하프.
콜.
트리플.
스트레이트.
잘못 봤네.
안녕하세요. 빙.
콜. 콜.
하프.
콜.
Die. Die.
달릴 준비 완료.
하프.
콜. 하프.
Die.
맛있네. 하프.
콜. Die.
Die.
하프.
Die.
맛있네.
여기 다 모였네.
빙, die,
콜. 콜.
Die.
빙,
콜.
빙,
콜.
빙.
Die. 따라갈 걸 그랬나?
하프.
Die. 콜.
콜. 취미생활 좀 할게요.
빙.
따당.
콜.
콜.
빙,
콜.
콜.
빙.
콜.
콜.
Two pair.
Two pair.
Two pair.
Die. 빙.
콜.
콜. Die.
쿼터.
콜.
Die.
쿼터.
콜.
쿼터.
Die.
따라갈 걸 그랬나?
안녕하세요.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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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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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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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쿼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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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갈 걸 그랬나?
빙.
콜.
콜.
콜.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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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콜.
Die.
빙.
콜.
콜.
One pair.
Two pair.
One pair.
좋았어?
반갑습니다. 하프.
Die.
Die.
콜.
콜. 하프.
콜.
콜. 하프.
Die.
콜. 빙. 콜.
Two 어라?
Triple.
잘못 봤네.
Die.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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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콜, 콜,
빙,
콜, 쿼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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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데?
빙,
콜,
콜,
하프.
콜, die, die,
die,
하프.
콜,
빙.
하프,
Die. 궁금한데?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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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Die.
쿼터,
die, 콜, die, 빙,
하프,
콜, 빙,
하프,
die,
궁금한데?
die,
die, 쿼터, die,
쿼터. 콜. 빙.
쿼터,
콜. 빙.
쿼터,
콜. 한 줄. 올인!
die,
별거 없는데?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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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die,
콜, 콜,
콜. 빙.
쿼터, die, die,
Die. 궁금한데?
빙, 쿼터,
콜,
die, 콜, 빙, 콜,
콜. 여기 다 모였네.
콜,
콜.
빙,
콜.
쿼터, 콜,
콜,
콜. 달릴 준비 완료.
빙,
콜.
하프, 콜,
die,
콜.
플러시, 플러시,
내 돈.
빙,
콜,
콜, 콜.
콜,
쿼터,
콜, 콜.
콜, 콜,
한 줄.
하프,
콜, 콜.
die, die,
하프, 콜아웃,
Die, 콜. 스트레이트. 얼마 안 되네. 여기 앉을게요. 빙.
콜,
콜, 콜.
콜, 빙,
콜.
하프,
Die, die, die.
die,
따라갈 걸 그랬나? 여기 다 모였네.
Die.
쿼터.
콜.
콜,
콜. 콜. 빙.
콜,
콜. Die.
콜.
쿼터.
die,
콜.
콜.
빙. Die.
따당.
콜.
One pair. 어라, 잘못 봤네.
빙. 콜.
쿼터.
Die.
die,
콜. Die. 빙.
하프.
콜.
한 줄.
빙.
하프.
Die.
별거 없는데.
빙.
콜.
콜. Die.
하프.
Die.
콜.
콜. 빙.
콜.
콜.
빙.
콜.
콜.
빙.
콜.
하프.
Die.
Die.
다음 판 하자.
빙.
콜.
콜. Die.
콜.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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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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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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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갈 걸 그랬나? 여기 앉을게요.
빙.
콜.
Die.
쿼터.
콜.
콜.
Die.
Die.
빙.
콜.
콜.
쿼터.
콜.
콜.
빙.
Die.
Die.
뭐야?
빙.
하프.
콜.
콜.
Die. Die.
빙.
콜.
콜.
하프.
하프.
Die.
하.
하프.
콜. 올인.
콜.
플러시.
플러시.
얼마 안 되네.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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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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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Die.
콜.
콜.
쇼타임.
빙.
하프.
Die. 콜.
Two pair. 트리플.
아.
쿼터.
콜.
콜.
콜, 콜,
하프.
콜.
Die.
Die, die,
빙.
콜.
빙.
콜.
One pair.
One pair. 가뿐하게.
빙,
쿼터.
콜.
콜.
Die, 콜,
빙.
Die,
콜.
콜.
빙.
콜.
콜.
빙.
콜.
콜.
Two pair.
One pair.
Two pair.
뭐, 괜찮아.
빙.
콜, 콜,
콜.
콜. 빙.
콜.
콜, 콜,
콜.
빙.
콜.
콜, 콜,
콜.
빙.
Die.
Die, 하프,
Die.
Die.
다음 판 하자.
빙,
쿼터.
콜.
콜.
콜, 콜, 빙,
하프.
콜.
콜.
콜, die,
빙.
콜.
콜,
콜.
쿼터.
Die.
Die,
Die. 다음 판 하자.
쿼터.
콜.
die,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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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하프,
콜.
Die.
Die.
하프,
콜. 한 줄.
빙,
따당.
콜,
Two pair.
스트레이트. 가뿐하게.